어떤 할머니와 손녀가 미술관에서 그림을 감상하러 갔는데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어깨에 둘러매고 어, 기쁨으로 돌아오는 그 그림 앞에서 이 손녀가 한참 동안 어, 바라보다가 할머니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할머니, 저 양은 도대체 얼마나 귀하길래 예수님께서 저렇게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을까요? 얼마나 소중하기에. 아마 분명히 이름도 지어주셨겠지요? 이 어린 소녀가 할머니에게 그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그 손녀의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그럼 저 양의 이름은 바로 셀리어스 너란다. 할머니께서 손녀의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그럼 예수님께서 얼마나 소중히 여긴지 모르는데 저 이름이 바로 셀리어스, 손녀의 이름이 셀리어스예요. 바로 너란다. 너를 가리킨단다. 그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이 셀리어스는 이때의 기억을 어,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늘 생각을 하고 숱한 위기의 순간과 인생의 갈림길을 만날 때마다 어릴 때 그 미술관에서 본 그 그림과 할머니의 그 한마디 말씀을 떠올리면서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으로 온갖 힘들고 어려운 또 인생의 갈림길에서 굳건하게 견뎌내고 버텨내고 이겨낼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셀리어스가 바로 애틀랜타에 있는 에모리 대학교에서 신학생들에게 예배학을 가르치는 돈 이 셀리어스 교수의 어린 시절 이야기라고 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세상을 살아가면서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을 당하고 어떤 일을 만날지 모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포기하거나 열등감에 빠지거나 의욕을 잃어버리거나 실망하고 절망하면은 그것으로 인생은 끝이에요.
누구나 인생에게는 숱한 위기와 또 갈림길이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에나 등장하는 야곱이라는 사람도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야곱은 아버지를 속였다가 형이 죽이려고 하니까 이제 도망을 쳐야 했습니다. 저 외삼촌이 있는 아람으로 태어나서 난생 처음 집을 떠났습니다. 아버지를 떠나고 어머니를 떠나고 가정을 떠나 도망을 쳐야 했습니다. 그 이후부터 야곱의 인생은 험난하기 짝이 없는 인생입니다. 얼마나 많은 고비를 만나고 갈림길을 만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났으면은, 그런데 그 야곱은 어떻게 이 모든 험난한 삶을 극복하고 견디고 마침내 열두 지파를 낳고 열두 지파의 조상이 될 수가 있었을까요? 야곱은 그런 위기를 만날 때마다 아버지 집에서 도망치던 첫날 밤에 빈 들판에서 이제 돌을 하나 베개로 삼아 잠을 잤습니다. 뭐 더운 지방이니까 어, 춥지는 않았겠지만은 그 빈 들판에 인적도 없고 온갖 짐승들의 울음소리, 야수들의 그, 어, 먹잇감을 찾는 그 위험한 상황에서 들판에서 잠을 잘 수밖에 없었습니다. 워낙 걸어왔기 때문에 피곤하지 않았겠습니까? 깊이 잠이 들었는데 꿈에 보니까 하늘이 열렸어요. 사닥다리가 놓였는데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꿈을 꾸었는데 그 사닥다리 꼭대기에 보니까 하나님이 서서 야곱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네가 누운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어서 차지하도록 네 자손을 크게 번성하게 하겠다. 그리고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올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겠다.
그렇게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그 자기에게 나타났던 빈들판의 꿈속에 나타나서 하셨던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야곱은 언제든지 힘들고 어려운 일 만나고 갈림길을 만날 때마다 위태로운 일을 만날 때마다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생각하고 견딜 수가 있었습니다. 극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을 다 받게 되었습니다. 마침 한 가지 여기서 이해되지 아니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야곱은 하나님의 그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러나 야곱은 언제든지 야곱으로 살았어. 비겁하게 살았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기 수단과 자기 방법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이루어 주시겠다는 그것을 이루려고 했었습니다. 아버지를 속이고 또 형을 속이고 외삼촌 집에 도망가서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 동안 살면서도 외삼촌을 속이고 자기 조카들을 속이고 많은 사람들을 속였어요. 나중에는 하나님까지 속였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그런 야곱을 도와주시고 그런 야곱을 위기 때마다 지켜주시고 왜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신 그 약속을 다 이룰 때까지 야곱을 떠나지 않고 함께 하셨을까? 여러분 이해돼요? 이해가 되지 않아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 차라리 에서는 사나이답고 에서는 용감하고 어떻게 보면은 에서는 인간성이 야곱보다 더 좋아. 그리고 야곱은 그렇지 않아. 언제든지 자기에게 이익이 되면은 수단과 방법을 아니고 남을 이용해 먹고 남을 발목을 잡아가지고 넘어뜨려가지고 이득을 취하는 그런 방식으로 살아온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기 노력으로 자기 수단과 자기 방법으로 자기 힘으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이렇게 되게 해주겠다는 그것을 이루려고 했다 그런 말이죠. 그런데 왜 하나님은 그런 야곱을 끝까지 말씀한 대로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고 먹을 걸 주시고 입을 옷을 주시고 다시 큰 부자가 돼가지고 아버지가 살고 있는 브엘세바로 돌아오게 해 주셨을까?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도무지 이해가 안 되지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깨닫고 무엇을 발견할 수가 있는가 하면은, 인생은 한 방입니다. 여러분요. 홈런 한 방만 치면요, 끝내게 해버리는 거예요. 한 방을 잘 쳐야 되는 거예요. 그때 이 야곱은요, 잠에서 깨어나서 아침에 자기가 자, 어, 베고 잤던 그 돌을 기둥으로 세워놓고 거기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서원을 해요. 과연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해주신다면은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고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십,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반드시 드리겠나이다고 서원해요. 하나님은 야곱의 이것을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을 기뻐하셨어요. 사람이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목사도 마찬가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기도하는 사람도, 아무리 은혜 받은 사람도, 아무리 신령한 사람도 사람은 다 똑같아. 예? 다 똑같아. 근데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고 우리를 사랑하고 무엇을 보시고 우리를 기뻐하고 우리의 도덕적인 면을 보고 윤리적인 면을 보고 무슨 선한 행위를 보고 우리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야곱의 이 한 가지, 야곱이 그 당시에 돌을 기둥으로 세워놓고 거기에 기름을 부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께서 그대로 이루어지게 해준다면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라고 이름을 베델이라 그렇게 지었어요. 베델이란 말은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집이라 그런 뜻이에요. 그때 야곱이요, 하나님 앞에 기름을 그 돌에 부어서 제물로 드렸다고 했습니다. 그 기름이 뭘까요? 여행하는 사람들은 그 당시 지방의 사람들은 반드시 이 기름을 허리에 기름병을 차고 다녀요. 요즘처럼 어떤 이런 항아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유리병도 있는 것도 아닙니다. 주로 양, 양의 뿔을, 양 뿔이 안에 비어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기름을 채워가지고 마개를 막아서 허리에 차고 다녀요. 그 기름이 왜 소중하냐? 길 가다가 넘어져서 다치거나 또 무슨 질병에 걸리거나 하면 이 기름이 치료제가 되는 거예요.
소화가 안 됐을 때 마시면은 소화가 되고, 어떤 어, 감염이 되었을 때 마시면은 바이러스를 이제 죽이게 하고, 상처가 났을 때 바르면은 그 상처가 아물게 돼요. 얼마나 소중한 게 이 기름인지 뭐. 야곱에게 지금 갖고 있는 건 그것밖에 없어. 아무것도 없어. 입고 있는, 걸치고 있는 옷 외에는, 야곱의 허리에 차고 있는 기름 외에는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합니까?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느냐, 무엇을 이루었느냐, 이것보다는 최선을 다했느냐. 야곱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예물을 드렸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나님 그걸 기뻐하신 거예요. 최선을 다하는 그 한 가지를 기뻐하시고, 야곱에게 허물이 있고 실수가 있고 인간의 수단과 방법이 있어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어기지 않았고 저버리지 않아요. 여러분 성경 보십시오. 이십 년 동안 외삼촌 집에서 머슴살이 할 때마다 얼마나 위기가 많은지 모릅니다. 어떨 때는 목숨이 위태할 정도로 위험한 일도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때마다 야곱은 하나님을 떠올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물어보고, 그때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어요. 이십 년 만에 돌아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서가 야곱이 돌아온다는 말을 듣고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죽이려고 오잖아요. 그런 위기 앞에서도 하나님이 막아주셨는 거예요. 무엇을 보시고? 그때 한 번, 한 방 홈런 친 거야. 끝내기 안타를 쳤다 그런 말이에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시고 위기 때마다 야곱을 도와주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그때 약속한 것을 다 이루어 주시더라는 겁니다. 야곱이 그때 하나님 앞에 서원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이 내가 갖고 있는 이 기름병, 이게 내게 지금은 가장 소중한데 이것마저도 하나님 앞에 다 드려서 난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뿐입니다. 내가 의지할 것은 이제 하나님밖에 없어요.
먹을 것도 하나님 주셔야 되고 입을 옷도 하나님 주셔야 됩니다. 그런 내용이 나오는 본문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그대로 다 이루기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떠나지 않고 내가 안전하게 내 아버지 집으로, 집으로 돌아오게 한다면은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드리겠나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는 큰 일, 뭐 남들이 뭐 깜짝 놀랄 일, 뭐, 뭐 그런 것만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작은 일에도 충성하는, 최선을 다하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최선을 다하는 것을 기뻐해요. 여러분, 모세가 태어났을 때 그 아이를 그 당시 왕의 명령에 의하면 강물에 갖다 버려야 됩니다. 남자아이기 때문에. 근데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모세의 부모는 그 아이가 아름다운 아이인 것을 보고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고 석 달을 숨겨 키웠어요. 그런데 석 달을 지나니까 아이가 점점 커져가고 울음소리도 커지고 자꾸 자꾸 소문이 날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이것을 들키면요, 완전히 한 가문이요, 멸절당하는 겁니다. 멸문지하에 들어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어떻게 합니까? 갈대로 상자를 만들어가지고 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방수를 해가지고 저 나일강 갈대 밭에다가 갖다 버려요. 그 부모의 방법은 삼 개월, 석 달, 그게 최선이었어요. 최선을 다해서 그 아이를 키웠어요. 이제 그 부모들의 힘이 끝났습니다. 역할이 끝났습니다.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세요. 때마침 공주가 목욕하러 왔는데 상자를 발견하고 아이가 울고 있는 걸 보고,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다 버린 아이인 줄 알면서도 자기 아들로 삼잖아요. 그래서 이름을 모세라, 물에서 건진 자라, 그런 뜻으로 이름을 지어가지고 왕궁에 데려가가지고 그 모세를 잘 키우잖아요. 아주 용맹한 그런 어, 사람으로, 그런 사나이로 키우잖아요.
훗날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자로 삼지 않았습니까? 나의 최선이 다했을 때, 끝났을 때 하나님의 솜씨가 그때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몇 달 동안 유월 이십구일 다음 주일에 있을 새생명 잔치를 위해서 그동안 기도하며 준비해 왔습니다. 모일 때마다 우리는 기도했습니다. 금요일 저녁마다 모여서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전도단 모임을 매주일 가지면서 논의하고, 그리고 여러분 경제가 지금 얼마나 어렵습니까? 자, 일본 도로에 가보십시오. 저녁 여덟 시 되기 전에 벌써 다 문을 닫고 캄캄한 빈 거리가 됩니다. 옛날에는 안 그랬습니다. 문전성시를 이루었잖아요. 화려한 불빛의 거리였잖아요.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구미역에서 금오산 사거리까지 오는 동안 그 양쪽에 그 절비한 상가들이 제가 볼 때는 절반 이상 비어 있어요. 이런 어려운 시대에 그런 형편 가운데서도 우리는 새생명 잔치를 위해서 특별 헌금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최선을 다하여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한 주간 지금까지도 최선을 다했지만 마지막 한 방 홈런을 치기 위해서 한 주간 함께 기도하며 최선을 다해 준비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실 것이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했으면 이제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맡기면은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전도하면 하나님께서 새 생명을 주시고 또 전도하는 자의 발을 아름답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이것은 야곱이 허리 춤에 차고 있는 그 기름을 하나님께 부어드린 것과 같은 최선을 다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야곱이 그렇게 했잖아요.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렇게 한 줄로 믿습니다. 이제 남은 한 주간 또 더 힘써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을 다 이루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대로 이루어 주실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떠한 결과를 이루었느냐 그게 아니라 최선을 다했느냐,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고 그것을 보신다는 겁니다. 최선의 결과는 우리 몫이 아닙니다. 우리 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몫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우리가 전도하고 기도하며 헌금을 드리며 새생명 잔치를 준비하고 했어도 당장 눈앞에 성과가 나타나지 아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최선을 다했다면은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최선을 다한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이루어 주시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오랜 우연곡절이 있었습니다. 야곱의 평생에 걸쳐서 이루어진 것도 있고, 야곱이 살아있을 동안에 이루어지지 않고 죽고 난 다음에 그 자손의 시대에 가서 이루어진 약속도 있었습니다. 최선을 다해 목숨을 이제 아이를 갖다 버리지 않고 믿음으로 모세를 키운 그 모세의 부모는 다 죽었습니다. 모세가 팔십 살이 되었을 때 팔십 년 뒤에 하나님께서 그때서 모세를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삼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다음 주일 새생명 잔치를 했는데 그 다음 주일 오, 뭐 이래? 왜 이래? 놀랄 수도 있습니다. 또 몇 사람 또 우리가 결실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몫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우리가 최선을 다했느냐 안 했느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헌금을 드리는 것도 여러분 최선을 다한 줄 압니다. 어려운 형편 가운데 힘든 그런 가운데 목사님이 하라 하니까 믿음으로 했다면은 이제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눈에 당장 보이는 결과가 나타나지 아니했다고 실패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쓸데없는 짓을 했다, 그렇게 절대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것을 기뻐하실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우리 여기서 반드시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야곱 한 사람을 잘 되게 하려고 하신 거예요. 야곱 한 사람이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렇게 지켜주겠다, 도와주겠다, 함께 하겠다, 떠나지 않겠다, 돌아오게 하겠다, 그렇게 약속하시고 나타나신 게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시고 축복의 조상을 삼으신 것은 아브라함 한 사람을 잘 되고 한 사람이 복받고 한 사람이 잘 먹고 살라고 그렇게 하신 것이 절대로 아니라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애굽으로 가지 않고 흉년을 만났을 때 하나님 지시한 곳으로 어, 갔던 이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농사를 지었는데 그 해에 백배를 거두게 하시고 짐승의 떼가 많게 하시고 그러한 사람들이 막 시기할 정도로 복을 주셔서 거부가 되게 하신 것은 이삭 한 사람 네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래서 주신 것이 아니라 그런 말이에요. 그러면 뭐 때문에 그렇게 하셨을까요? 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왜 이삭에게 복을 주시고 왜 야곱에게 복을 주시고 왜 요셉에게 복을 주셨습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요 삼 대 믿음의 족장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믿음의 족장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언약하시고 이루어주시고 복을 주시고 그들에게 허물과 실수와 또 시행착오가 있어서도 그 약속한 것을 야, 네가 이래서 난 약속 파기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고 이루어 주신 것은요 무엇 때문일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 보면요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을 봐야 합니다. 사닥다리가 놓였습니다. 땅에서부터 하늘 꼭대기에 닿았고 하늘문 열렸고 거기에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한 것을 야곱이 꿈에 보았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메시아 예수님이 오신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야곱이 거기에 아침 일어나서 돌 기둥을 세워놓고 기름을 붓고 제사하고 예배했습니다. 그 돌이 뭡니까? 예수님은 반석이에요. 예수님은 버린, 건축자들이 버린 모퉁이 돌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산돌입니다. 생명의 돌입니다. 이것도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을 주시고 이런 복을 주시고 그 약속을 다 이루신 것은 절대로 야곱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하신 것이 아니에요. 야곱이 복을 받고 야곱 자손들이 복을 받고 그래서 열두 아들을 낳고 그 열두 아들이 한 민족을 이루고 지금도 그 민족들이 존재하는 것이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과 전쟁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 뜻은 무엇입니까? 야곱의 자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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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손을 거쳐서 나중에 다윗이 태어나고 다윗의 자손, 자손, 자손 가운데서 드디어 사천 년 동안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그 자손 가운데 오셔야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어떤 뜻이 이루어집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는 인간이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범죄했습니다. 그래서 다 죄의 결과는 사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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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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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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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망인데, 하나님께서 아담에게도 그리고 아브라함에게도 노아에게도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그 메시아를 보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복을 주셨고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복을 주시고 약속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메시아가 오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있게 되었고, 우리가 그 메시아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 되었으니 하나님의 뜻이 바로 여기 있더라, 그런 말이에요. 우리가 왜 전도합니까? 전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새생명 잔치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교회 숫자를 늘리고 사람이 많으면 예배당을 크게 짓고 우리끼리 막 늘 잔치하면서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일인 줄 알고 최선을 다하여 기도하며 준비했어요. 어떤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더라도 최선을 다하고 난 다음에는 야곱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자기에게 빈들판에 나타나셔서 약속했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했던 것처럼 참고 견디고 어떤 일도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약속을 이루어 주실 줄 믿고 견디고 믿음을 지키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